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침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꿈이 어떤 꿈이며 누가 꾸었는가, 왜 그런 꿈을 꾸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장점만을 한 몸에 지닌 아주 대표적인 인물로서 17세에 아주 어린 나이에 꿈을 꾸고 30살에 그 꿈이 이루어져서 애굽을 통치하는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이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일을 만나도 조금도 변함이 없는 금같은 믿음, 보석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정치인이 되었을 때도 또 경제인이 되었을 때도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길 때도 조금도 변함이 없었어요. 환난을 당할 때도 역경이 찾아왔을 때도 돛이 부러지고 또 뭐가 찢어져? 아, 오늘 찬양이 어쨌든 은혜스러웠어요. 돛대가 부러지고 돛이 찢어져서 환난이 다가왔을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이 보석처럼 변하지 아니한 거예요. 그 믿음이 변하지 아니한 거예요. 내가 작게 한다고 아멘도 작게 하는만, 내가 작게 해도 여러분 큰 소리로 아멘 해야 돼. 보석처럼 변치 아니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때로는 환난의 바람에 또 핍박의 바람에 아니면 실패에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지라도 요셉처럼 결코 우리의 믿음이 보석처럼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요셉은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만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처럼 순금처럼 빛나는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처음부터 순풍의 돛단배처럼 에헤이야 늦어가자 그러면서 이 배를 타고 아주 미끄러지듯이 그 물결을 헤치고 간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환난이 다가오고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면서 또 형들의 미움을 받고 죽음의 위험을 처하고 깊은 구덩이에 빠뜨림을 당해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고 극적으로 살아나서 또 종으로 팔려가 종살이를 하면서 아까운 청춘을 다 버리는 듯 했고, 그리고 종으로 팔려간 것만도 억울한 일인데 그곳에서 종살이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들어간 거예요. 요즘 말로 아주 산 중에 산, 이 산 넘으면 또 산이 오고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더 큰 문제가 찾아오고 아주 심각한 문제에 처해 있었습니다. 요셉은 17살부터 이렇게 파란만장한 고난을 만나도 믿음으로 이겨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어마어마한 일들이 찾아왔을 때에 요셉은 믿음으로 이겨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요셉만큼 억울한 일을 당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요셉만큼 여러분 생명의 위협에 빠져지는 이런 일들을 당하겠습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요셉만큼은 아마 힘들지 않을 것이. 그러므로 요셉처럼 모든 고난과 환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37장 19절을 봅니다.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을 보고, 야, 저런 꿈쟁이, 저 꿈꾸는 사람이야. 저는 아주 별명 자체가 꿈쟁이였습니다. 요셉은 얼마나 그 꿈이 큰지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꾸벅꾸벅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여러분, 꿈쟁이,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요셉은 그 꿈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꿈을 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꿈이 아니라 큰 꿈을 꿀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꿈이 없으면 목표를 이룰 수가 없으며 꿈이 없으면 천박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고향이 충청남도 서천군 문수암면 수암리 163번지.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충청도 두메산골 산골짜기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의 꿈은 야, 쌀밥을 실컷 먹어보고 짜장면도 실컷 먹어보고 그리고 기차 한번 타고 서울 구경 한번 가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여러분, 겨우 쌀밥 실컷 먹고 짜장면 실컷 먹고 기차 타고 서울 한번 가보는 이러한 시시한 꿈이 아니라 전세방 한번 면해서 아파트 한 채 사는 이러한 시시한 꿈이 아니라 꿈을 꾸되 큰 꿈을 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밥만 먹고 살 수 없고 짜장면만 먹고 살 수 있는 동물이 아닌 것입니다. 인생은 꿈을 먹고 사는 동물입니다. 그러므로 올해보다 내년이 더 잘 되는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은요, 청년 시절에 너무너무 가난해서 구두방 사장도 아니고 구두방의 직공으로 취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의 구두를 고쳐주고 구두굽을 갈아주고 구두를 닦아주는 구두방 직원으로 일했지만 그는 자기 집에다가 큼지막하게 하나님께 큰 일을 구하자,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을 하자, 이렇게 표를 써 붙여놓고 기도했습니다. 윌리엄 캐리는 그 표대로, 그 꿈대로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을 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요셉처럼 윌리엄 캐리처럼 큰 꿈을 꾸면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났으니 기왕이면 하나님을 위해서 큰 일 한번 해보자. 큰 일 한번 해보자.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 한번 해봅시다. 아, 손 한번 들고 해. 손 한번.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기왕이면 하나님을 위하여 큰 일 한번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요셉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7장 24절에 보니까 같이 봅니다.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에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여러분, 바로 깊은 구덩이 속에 빠뜨림을 당했어요.
여러분, 남도 아닌 가장 가까운 형들이 요셉을 잡아서 구덩이에 처박아 버렸습니다. 여러분, 물이 있었으면 아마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요셉처럼 꼭 믿었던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캄캄하고 깊은 배신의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어요. 마음의 상처라는 구덩이에 빠질 수 있어요. 고난의 구덩이에 던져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을 당해도 요셉의 신앙을 본받고 믿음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앞에도 뒤에도 사방팔방 다 막혀있는 구덩이 속에서 요셉은 무엇을 했겠습니까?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사방이 다 막혀 있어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주여, 여기가 기도굴입니다. 기도굴입니다. 여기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마 요셉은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어요. 구덩이에 빠뜨려졌어요. 물이 있었으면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아, 물이 없어 다행히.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네요. 그런데 하늘은 뚫려 있네요. 할렐루야. 내가 이렇게 배신의 구덩이, 상처의 구덩이, 아픔의 구덩이 속에 빠져 있을지라도 주여, 여기가 기도굴입니다. 여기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 심정을 헤아려 주세요. 나의 이 아픔을 헤아려 주세요. 내가 남도 아닌 형제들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내가 이렇게 죽음에 처해 있어요. 사방으로 다 막혀 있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내 기도를 좀 들으시고 내 사정을 좀 풀어주세요. 할렐루야. 시편 55편 1절을 봅니다. 시편 5편 1절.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따라합시다. 주여, 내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아, 손을 들어보세요. 주여, 내 심정을 헤아려 주세요. 여러분, 내 심정 좀, 아버지, 내 심정 아시잖아요. 내 심정 아시잖아요. 나의 아픔 아시잖아요. 나의 상처 아시잖아요. 나의 이런 어려운 일들을 아시잖아요. 내 심정을 좀 알아주세요 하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46편 3절을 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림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남편 의지하다가 남편한테 배신당하고 아픔 때문에 여러분 어려움 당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그 자식 하나 보고 살아가는데 그 자식이 속썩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의지하는데 그 돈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실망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나 아니면 유명해지기도 하지만 그 명예와 유명해짐 때문에 그는 고독하고 아파서 마약에 손을 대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상 것 의지하면 여러분 그 세상 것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아요. 우리는 세상 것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셉은 작은 일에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39장 4절을 봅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계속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요셉은 얼마나 성실했더니, 그리고 얼마나 자기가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했던지, 그를 종이었는데 그 당시 종은 개만 또 못했어요. 개 취급도 못했어요. 여러분, 지금도 개는 얼마나 사랑받고 사는지. 나는 어저께도요, 어떤 아주 멋쟁이, 아주 아줌마 같기도 하고 처녀 같기도 한데 이 아기를 유모차에 끌고 가더라고. 그래서 그 아기가 이제는 얼굴을 좀 보려고 이렇게 봤더니 강아지가 대가리를 쏙 내밀더라고. 개를 거기다가 끌고 다니더라고. 거기로 이렇게 개를. 나는 애를 끌고 다니는 애라서 유모차라서. 여러분, 얼마나 개가 호강하는지 몰라 요새. 에? 아주 지는 고기 못 먹어도 개는 갖다 고기 사다 줘요. 지는 햄 소시지 못 먹어도 개는 햄 소시지 사다 줍니다.
여러분, 지는 옷을 잘 못 사 입어도 개는 아주 옷이 뭐 한두 벌이 아니요. 개 옷장이 따로 있어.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개만 또 못한 취급을 받은 게 종이에요. 지금은 개를 발로 차든지 개를 때리든지 이러면요, 개 학대죄로 감옥도 갑니다. 지금은 개 함부로 죽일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요, 사람을 개 죽이는 것보다 더 쉬웠어요. 이거는 사람이 잘못하면 그냥 돌멩이로 쳐 죽일 수 있었어요. 그냥 죽여도 살인죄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종, 개보다 못한 인생이 얼마나 얼마나 맡겨진 일에 충성했던지, 그 집안과 모든 창고와 그 하는 모든 일들을 다 맡겨주는 총무로 삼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하면 하나님은 큰 것을 맡겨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일 같지만 여러분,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 드리는 거, 기도하는 거, 전도하는 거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에요. 이 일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더 크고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디베랴 바닷가에서 불러주실 때에 그들이 물장구 치고 물고기 잡고 철렵하면서 라면 끓여 먹고 놀 때에 부른 것이 아니에요. 열심히 그물을 던지며 고기 잡고 있을 때에 나를 따르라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은요, 이렇게 맡겨진 일, 아주 작은 일 같지만 그 일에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채워주시는데, 성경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럽니다. 야, 내가 너를 볼 때에 내 마음에 쏙 든다. 내 마음에 딱 맞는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누굴까요? 그렇지, 다윗이라는 사람. 여러분, 왜 하필이면 이 다윗을 하나님이 내 마음에 쏙 든다?
너 내 마음에 딱 맞는다 이렇게 했을까? 여러분, 다윗은 별로 그렇게 우리가 볼 때에 인간적으로 여러분 완벽한 인생이 아니에요. 실수도 많고 잘못도 크고 뭐 살인죄, 간음죄, 뭐 아주 많은 죄를 저질렀는데 왜 하필이면 이 다윗을 볼 때에 내 마음에 쏙 든다 그랬을까 살펴보면은요, 다윗은요 지팡이를 들면 충실한 목자였습니다. 악기를 들면 아주 충성스러운 음악가였습니다. 창을 들면 목숨을 걸고 나가서 전쟁에 임하는 군인이었습니다. 붓을 들면 아주 시를 얼마나 열심히 썼는지 모릅니다. 호를 들면 왕으로서 충실했습니다. 그는 아주 목동 생활이나 아니면 노래를 부르든지 아니면 시를 쓰든지 아니면 왕이 되든지 아주 밑바닥에서부터 맡겨진 일마다 충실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쏙 든다 이런 것이. 그러므로 여러분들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당신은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야. 여러분, 사람이 나에게 마음에 쏙 든다고 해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렇잖아요? 아이고, 저 사람 참 마음에 쏙 들어. 아, 나 저 사람 마음에 아주 쏙 들어. 그러면 기분이 좋습니다. 사람에게도 이렇게 마음에 쏙 든다 하면 기분이 좋은데 하나님 앞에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쏙 들려면 아주 작은 일에, 맡겨진 일에 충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야구 선수들 보면요, 이 야구 시합에서 투수는 아주 힘을 다해서 공을 던지는데 이거를 전력 투구라고 합니다. 힘을 다해서 공을 가지고 던지면 이것이 막 157km, 막 더 빠른 건 163km까지 그냥 전력을 다해서 공을 던져요. 윤석열 대통령도 지난번에 야구장에서 공을 얼마나 잘 던졌던지 미국의 대통령도 만나갖고 아, 공 잘 던지던데요 뭐 이렇게 만나가지고 얘기해. 응? 전력 투구. 축구 선수요. 여러분, 축구 선수 보면요, 축구장에서 공을 보고 뛰는 거 보면요, 아주 죽기 살기입니다. 그래서 어죽 우리나라의 캡틴 손흥민 그냥 공 보고 뛰어다가 부딪혀가지고 여러분 안구가 이게 금이 가고 깨진 거예요.
축구 선수요, 그냥 설렁설렁 뛰는 게 아니에요. 죽기 살기로 뛰니까 여러분 1시간 시합하는데도 한 번 넘어지는 것도 아니고 두 번 넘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다가 막 부딪히고 꼬꾸라지고 뒤집어지고, 그리고 어떤 때는 다쳐가지고 일어나지도 못해서 들것을 갖고 가서 여러분 드러내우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전력투구예요. 이러한 자세로 공부를 하면 성공합니다. 이러한 자세로 인생을 살아가면 축복받아요. 이러한 자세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충성하면 반드시 잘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맡겨진 일에 전력 투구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토벤이 왜 베토벤 유명한 여러분 음악가입니까? 아주 얼마나 음악에 전력 투구했는지 맨날 며칠 밥을 먹지 아니하고 그 작곡하다가 여러분 맨날 며칠 작곡하다가 배가 고파서 쓰러질 만큼 아주. 에디슨이요 얼마나 발명에 전력 투구했는지, 아주 에디슨은 그 발명하는데 아주 한 가지 생각에 완전히 몰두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가지에 완전히 빠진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인생을 살면 반드시 잘 되는 거예요. 그런 삶으로 여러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슬도 가려야 빛이 납니다. 벼락부자 그거 꿈꾸지 마세요. 벼락출세 꿈꾸지 마세요. 맡은 일을 차근차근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전력 투구하면 반드시 꿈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고 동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1.1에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사람이 변합니다. 그 사람 절대로 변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어느새 그 사람 아이고 변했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변하고 말이 변하고 상품이 변하고 음식도 변하고 그렇게 좋아 죽겠다고 골목에서 주둥이 붙여지고 아주 손 붙잡고 돌아다니는 이런 사랑도요, 몇 달 며칠 못 가서 두들겨 패고 맞고 해서 여러분, 예? 사귀는 도중에, 결혼한 것도 아니요, 사귀는 도중에 여러분 그런 사단이 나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사랑도 변하고 음식도 변하고 사람도 변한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계절이 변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절이 변하면 여러분 보통 문제 아니에요. 이런 여름철에 하늘에서 여러분 우박이 몇 번 쏟아졌다고 해서 어떤 농부는 울더라고. 고추밭 다 망가졌대. 우박 떨어져가지고. 여러분, 이런 여름철에 겨울처럼 날씨가 추워진다면 곡식들 다 얼어 죽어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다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변하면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믿음만큼은 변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변하지 말아야 돼요. 봄이 왔다가 겨울이 왔다가 겨울이 왔다가 여름이 왔다가 확 뒤집어져서 변하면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동서남북이 변하지 말아야 돼요. 동쪽에서 해가 뜨다가 내일은 기분 나쁘다고 해서 북쪽에서 해가 뜨면 여러분 비행기들이 충돌하고 배가 충돌하고 여러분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서남북이 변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은 시작부터 영원까지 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노래 중에서 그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었더니 뭐가 됐다고? 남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의 사랑도 변하지 말아야 돼요. 부부간의 사랑이 변하면 뭐가 돼? 왼수가 되는 거예요. 친구간의 사랑도 변하지 말아야 돼요. 친구간의 사랑이 변하면 여러분 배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교인들의 믿음도 변하지 말아야 돼요. 교인들의 믿음이 변하면 사단 마귀 앞잡이가 되는 것이에요.
요셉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구덩이에 빠졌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했고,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믿음이 변하지 아니했고, 종살이 할 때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믿지 마세요. 사람 변하면 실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다 버리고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돈 믿지 마세요. 돈 잃어버리면 좌절하고 실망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돈 때문에 망한 거예요. 부부가 돈 욕심 때문에 둘 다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건강 믿지 마세요. 어떤 사람들 나는 건강해, 난 건강을 자신해, 이런 사람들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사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해바라기는요, 해만 바라보고 사는 곳이 해바라기라고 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곳을 주바라기라고 합니다. 성도는 주바라기가 돼야 돼요. 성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주바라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보석처럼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변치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